이 상황이 너무 어이없어 슬프기보단 헛웃음이 나옵니다. 지난 금요일 남친 집에 정식으로 인사를 다녀왔는데 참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을 겪게 되었네요. 우선 저희는 삼십 대 동갑 커플이고 사 년 정도 연애를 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여느 커플처럼 토닥거리며 크고 작은 다툼이 있었지만 서로 잘 맞는 부분이 많아서 결혼을 하게 되면 꼭 이 사람과 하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부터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코시국이라서 분위기만 살피다가 해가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이대로 지내다가는 날짜만 갈 것 같아 남친과 상의 끝에 올해는 작게라도 식을 진행하자는 결론을 내리게 되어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갔던 거였습니다. 사실 남친 부모님과는 초면은 아니었고 그 전에 밖에서 우연히 뵌 적이 있었습니다. 그땐 부모님께서 바쁜 일이 있으셔서 길에서 짧은 인사만 나누었었죠. 아무튼 결혼 이야기가 나온 후 정식으로 첫인사를 하러 가는 거였기에 옷차림도 나름 신경을 많이 쓰고 유명한 곳에서 과일 세트도 준비를 해갔습니다. 긴장한 마음으로 남친 집에 들어가서 인사를 드렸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남친 부모님께서 반갑게 맞아주셔서 한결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그렇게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고 저녁 식사를 하기 시작했고 좋은 분위기에서 잘 마쳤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식사 후 제가 사간 과일을 디저트로 먹으려고 거실에 앉아있는데 이때 문제가 터졌네요. 남친 아버지께서 대뜸 종이를 한 장 주시면서 어린 시절과 학창시절은 어땠는지, 사회생활은 어찌 했는지 등등 현재까지 살아온 이야기를 종이에 한번 쭉 작성해보라고 하시는 겁니다. 순간 너무 당황스러워서 네? 하고 물었더니 우리가 앞으로 새로운 가족이 되는 거니 며느리가 어떻게 자라온지 궁금하고 알고 싶기도 하다. 그냥 자소서라 생각하고 쓰면 된다. 고민하지 말고 생각나는 대로 작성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매월 받는 급여로 재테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같이 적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제가 면접을 보러 간 것도 아닌데 다짜고짜 자소서를 쓰라니요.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거기다 금전적인 사항까지 적으라고 하시니 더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순간 너무 당황해서 남친을 쳐다봤더니 아무래도 남친도 아버님께서 그런 행동을 하실지 모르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고 많이 당황한 건지 잠시 멍하게 있더라고요. 그러다 이내 웃으면서 나도 땡땡이 부모님 뵈러 갈 때 드리게 같이 써야겠다 하면서 종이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남친이 먼저 글을 써내려가는데 아무래도 분위기상 적어야 할 것 같아 펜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무슨 감정인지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화가 나면서 수치스럽기도 해서 눈물이 나려고 하더라고요. 그걸 꾹 참으면서 그 짧은 시간에 이걸 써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펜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러고는 종이를 아버님께 드리면서 저도 시부모님과 새로운 가족이 되는 거니 아버님께서 먼저 작성해서 저한테 보여주시면 저도 참고해서 쓰겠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마자 순식간에 분위기가 싸해지는 게 느껴지면서 더 이상 그곳에 앉아있을 상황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가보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잘하고 갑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남친의 집에서 나왔습니다. 남친 아버지는 저의 그런 행동에 화가 많이 나셨는지 아무런 대답이 없으셨고 어머님은 안절부절 못하시면서 엘베 앞까지 따라 나오시더군요. 그러고는 제가 엘베를 타기 직전 다음에 좋은 기분으로 다시 보자 하고 말씀하시는데 다른 대답은 안 드리고 그냥 인사만 드리고 왔습니다. 남친의 차를 타고 같이 갔던 상황이라 제가 차가 없었기에 남친이 저를 데려다 주는데 차 안에서 둘 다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제가 먼저 남친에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다. 정리하자. 하고요. 제 말에 남친은 기분이 나쁜 거 나도 충분히 이해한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런 뜻이 아니었다. 그냥 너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어서 그러신 거다. 그리고 은행에 다니셨으니 예금 관리에 대해 조언도 해주시려고 그러신 거다. 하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그건 첫인사를 하러 간 자리에서 할 일도 아니었고 내가 아니라고 해도 집에 가면 아버님이 먼저 그만두라고 하실 거다. 그러니 그냥 정리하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머리 아프니 더 이상은 가타부타 말하지 말아라. 일단 정리한다고 알고 있겠다. 집에 가면 부모님께 네가 잘 말씀드려라. 나도 우리 집에 말하겠다. 그냥 그렇게 정리하자. 하고 말한 뒤 차에서 내려 집으로 왔습니다. 저는 그날 그렇게 남친과 헤어졌다고 생각했는데 그 이후로 계속해서 연락을 해오고 있네요. 이렇게 헤어질 수 없다고 다시 한번 생각해달라고 하는데 우선은 생각이 정리되면 연락한다고 말한 상태입니다. 물론 절대 다시 만날 생각은 없지만요. 그런데 그날의 일을 아무리 잊으려 해도 문득문득 눈물이 나려고 했을 때 그때 그 감정이 생각나서 너무 화가 납니다. 이 감정을 어떻게 추스려야 할까요? 정말 너무 답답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논술 전형 예비 시부모는 또 처음 듣네요. 글빨이 딸리면 결혼 못하는 건가? 이 와중에 댁도 어디 한번 써보라는 쓰니가 너무 똑부러져서 마음에 듭니다. 두 번째, 님을 알고 싶어 하시고 은행에 다니셨는데 사람 만나는 법은 모르는 분이시네요. 뭔 일 생기면 다 서면으로 제출을 해야 하나요? 처음 보는 자리에 왜 지들 마음대로 며느리를 평가하고 알아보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며느리감도 마찬가지로 시부모를 평가하는 자리인데 말이죠. 세 번째, 이상하네요. 저도 십 년 전에 똑같은 일을 겪었는데 어디 그런 거 알려주는 데가 있나요? 인사 처음 간 날 에이포 용지랑 펜을 주시면서 똑같이 적어보라고. 그때 저는 당황해서 다음에 적어서 보내드리겠다 하고 기분이 안 좋긴 했지만 일단 적어서 남친 편으로 보내긴 했습니다. 결국은 그 아버지라는 분 때문에 헤어지긴 했지만요. 네 번째, 그런 뜻이 아니다. 알려주려고 한 거다. 이런 게 진짜 무섭고 사람 피를 말리는 겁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님을 배려했다면 그 자리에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화를 냈어야지 똑같이 한다고 종이를 가져왔겠나요? 같이 살면 중간 역할도 못하고 피를 말리게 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좋은 게 좋은 거다 헛소리나 하겠죠. 아마 그 남자 본인 아버지 때문에 결혼하기 힘들 거고 결혼을 하더라도 순탄치 못할 겁니다. 마음 잘 추스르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아들한테 먼저 써서 보내드리고 님한테도 써왔으면 좋겠다 했으면 원래 이런 건가 하고 주고받았겠죠. 입사 시험도 그 자리에서 그렇게는 안 쓸 겁니다. 그리고 재테크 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 월급 통장 지가 관리해준다고 뺏을 놈일 듯 합니다. 잘하셨어요. 연애기간이 사 년이라 많이 속상하실 듯한데 조상께서 뒷덜미 꽉 잡아서 다행입니다. 힘내세요. 여섯 번째, 한편으로는 결혼 전에 티를 내주셔서 감사하기도 합니다. 저는 혼인신고하고 나서 알게 됐거든요. 미천한 저를 시댁에서 합격시켜주셨으니 신입처럼 받들어야 한다는 걸요. 참고로 저희는 둘 다 외모 직업은 괜찮고 저희 집이 잘 살고 제가 훨씬 많이 해간 결혼이었습니다. 남편 포함 시댁 재산 다 합쳐도 제가 혼자 모은 돈이 더 많았어요. 신혼 때 일찌감치 정리했는데 애초에 시작 자체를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잘 헤어지셨습니다.
일곱 번째, 은행 다녔던 게 무슨 상관이죠? 인사 담당자였던 사람도 예비 며느리한텐 그렇게는 안 합니다. 그냥 무례한 건데 무슨 거지 같은 논리로 핑계를 대나요? 전 남친이 더 이상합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